사랑에 대하여. 칼릴지브란. 그러자 알미트라는 말했다. 사랑에 대하여 말씀해 주소서. 그는 머리를 들어 사람들을 보았고 그런 그들 위로 잠시 동안 고요가 머물렀다. 마침내 그는 목소리를 높여 말하기 시작했다. 사랑이 그대들을 부르면 그를 따르라. 비록 그 길이 험하고 가파를지라도 사랑의 날개가 그대들을 쌓아 안을 땐 몸을 내어 맡기라. 비록 사랑의 날개 속에 숨은 칼이 그대들에게 상처를 줄지라도 사랑이 그대들에게 말할 땐 그 말을 믿으라. 비록 북풍이 저 뜰을 폐허로 만들어버리듯 사랑의 목소리가 그대들의 꿈을 망가지게 하더라도. 왜? 사랑이란 그대들에게 영광의 관을 씌우는 만큼 또 그대들을 괴롭히는 것이니까. 사랑이란 그대들을 성숙시키는 만큼 또 그대들을 베어버리기도 하는 것이니까. 심지어 사랑은 그대들 속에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가 햇빛에 떨고 있는 그대들의 가장 부드러운 가지를 껴안지만 한편 사랑은 또 그대들 속에 뿌리로 내려가 대지에 엉켜있는 그것들을 흔들어대기도 하는 것이기에 사랑은 막, 마치 곡식단과 같이 그대들을 자기에게로 거두어 들이는 것. 사랑은 그대들을 두드려 벌거벗게 하는 것. 사랑은 그대들을 채로 쳐 쓸데없는 모든 껍질들을 털어버리게 하는 것. 사랑은 그대들을 갈아 순백으로 변하게 하는 것. 사랑은 그대들을 유연해질 때까지 반죽하여 그런 뒤 신의 거룩한 향연을 위한 거룩한 빵이 되도록 성스러운 자기의 불꽃 위에 올려놓는 것.
사랑은 이 모든 일들을 그대들에게 행하여 그대들로 하여 마음의 비밀을 깨닫게 하고 그 깨달음으로 사람의 가슴에 한 파편이 되게 하리라.